우리 루피가 이제 산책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는 리드줄 맸을 때 안 걸어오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줄에 거부감이 있어서. 근데 한 이, 삼 일 하니까 적응 많이 하고서 가자, 루피.
음. 네. 처음에 그 개를 산책시킬 때요.
예.
뭐 주의점, 뭐 유의점 같은 게 있나요?
강아지들이 생각보다 목줄에 대한 거부감이 많아요.
음.
그래서 이, 이게 자기를 이제 억압한다는 느낌을 많이 들게 되면은 그다음부터 데미지를 입거든요.
네. 네.
그게 산책이 즐거운 게 되는 게 아니고 스트레스 받는 게 되기 때문에 처음에 데미지를 안 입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음. 음. 음.
루피.
줄 길이나 뭐 이런 것도 좀 중요하나요?
어, 그쵸. 처음에는 좀 이런 데서 길게 해주는 게 좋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사람들 많은 데나 위험한 데가 있으면 줄을 좀 짧게 잡아서 가는 게 좋죠.
음. 음.
가자.
음, 루피.
루피, 루피. 그래서 처음에 제가 먹을 거 가지고 했었잖아요.
네.
근데 먹을 거보다 이거 코끼리 인형을 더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계속 이렇게 교감을 나눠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개에 대해서 얘, 그러니까 개마다 다른데 제가 루피에 대해서 완벽히 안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계속 이렇게 교감하면서 얘가 뭘 좋아하는지 또 뭘 싫어하는지 자꾸 파악을 해야지 나중에 이제 대회 나갔을 때 제가 링 안에서 이제 무슨 돌발 상황이 일어났을 때 컨트롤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어. 네.
그래서 계속 교감하는 게 중요해요.
털이 되게 부드러워요.
어, 예, 꼬똥이 털이 부드럽고 장모종인데, 어, 장모종 치고는 그래도 털이 볼륨이 있어야 되는 견종이라서 좀 잘 엉킬 수 있고요.
네. 음. 음. 음.
지금 이 시기는 털이 좀 많이 안 엉키는 시기예요.
음. 루피 뭐예요? 아이, 좋아요. 산책할 때 걸음걸이 속도는 좀 견주랑 이제 강아지가 있으면 누가 앞에 가야 되고.
어, 우선, 예. 어, 일반 산책 시에는 뭐 이제 뭐 훈련 쪽 관련해서는 얘기하시는 분들은 강아지가 먼저 가면 서열이 강아지가 이제 앞서는 거다 해서 옆에 측각보행을 많이 시키거든요.
음. 네. 네.
각직보행이라고 해야 되나?
음.
옆에 이렇게 붙여서 많이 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강아지가 어, 컨디션이나 이런 그런 거에 대해서 기질이 높이는 거를 추구하기 때문에 걔가 앞장서 가는 걸 많이 좋아해요.
네. 음. 음.
도그쇼 쪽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강아지가 먼저 앞으로 나가면 기질도 좋고 그런 게 많이 어필이 되기 때문에 저는 속도는 그렇게 크게 생각하진 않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도그쇼에서는 강아지 보폭이나 움직임이 이쁘게 나오게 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속도가 따로 정해져 있진 않고요.
음.
얘 보행이 가능하면 이쁘게 나올 수 있는 보행을 찾아서 그거를 이제 제가 맞춰주는 게.
음. 그 걸어볼까요?
네.
어떻게? 이렇게 처음 나오면은 이렇게 신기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많이 둘러보죠, 그쵸?
네, 그렇죠. 아무래도. 예, 예.
음.
풀냄새도 맡고 하는 게 강아지들은 또 되게 뭐 심리적 바- 그런 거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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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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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좋아요. <laughs>
그리고 산책할 때 줄만 딱 매고 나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어, 개들은 호기심을 가지면은 거기에 꽂히거든요.
음.
그래서 강아지가 좋아하는 걸 먼저 찾으신 다음에 그걸 항상 들고 다니, 들고 다니시는 걸 저는 추천을 해요.
네. 음.
그래서 나와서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받는다던가 뭐 무슨 일이 있을 때 강아지를 이제 그런 걸 유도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줄로 컨트롤 하는 것보다 강아지가 좋아하는 걸로 컨트롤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일로 오세요. 루피. 음.
사람보다 수명이 짧다 보니까 사람한테 잠깐의 순간이어도 얘네한테 되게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치거든요.
네. 아.
그래서 되게 데미지를 입지 않는 게 가장
그렇죠. 우리 루피가 이제 대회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 김대환 핸들러님과 같이 이렇게 산책부터 교감 나누는 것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음. 처음에 이렇게 몇 번 산책을 했었는데 이 코스는 처음 코스여서 이렇게 뭐랄까 많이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신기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다행히 오늘 날씨가 좋아서 예, 우리 루피도 기분, 기분이 되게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이, 좋아요.
루피?
음, 진짜 많이 커졌어요, 되게.
이제는 앞으로 더 빨리 클 거예요.
아, 그래요?
예. 남자아이고 한번 이제 육 개월부터 일 년까지는 진짜 팍팍 크거든요.
그 정도로 성장 속도가 빨라지네요, 그죠?
네.
음.
네, 돌아갈까요? 음. 저희 루피는 좀 어때요? 좀 뭐랄까
음,
대회 나갈만 합니까?
네, 이뻐요. <laughs> 근데, 근데 이제 이, 앞으로 지금까지는 되게 이쁜데, 어, 제가 확답은 못 드리는 게 지금은 이제 체형의 변화가 클 때거든요.
<laughs> 다행이네요. 네. 네. 그래요?
그래서 이제부터 좀 주의 깊게 지켜봐야 되는 시기라서 개, 강아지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년이 되기 전까지는 강아지가 어떻다 저렇다 이렇게 판단을 잘 안 내리는, 어, 경우가 많아요.
네. 네. 음.
왜냐면은 변화가 심한 걸 아니까.
네. 음.
그래서 완벽히 이 년까지 자란 이후에 그때 진짜 좋은 개들을 좋은 개라고 하거든요.
네. 음.
지금까지는 아주 좋습니다.
다행입니다. 그리고 저희 루피.